제목 그대로 good 파트너들을 만나서 제가 이런 걸 만져볼 수 있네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우리 최윤아 작가님, 김가람 감독님, 그리고 제가 믿고 연기할 수 있게 도와주신 우리 홍승혁 촬영 감독님을 비롯한 모든 스태프분들, 그리고 우리 준한 씨, 지훈 씨, 제이 씨, 승현 씨 먼저 갔지만 우리 유나 어린이, 그리고 저희 드라마의 기둥이자 저의 기둥이었던 남지현 씨가 있어서 제가 사실은 되게 많은 걸 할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저한테도 복덩이었고 우리 드라마에도